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음, 잡채 맛있겠죠. 어. 김. 음. 제가 작게 어, 쓸었어요. 어, 엄청 작게 잘 쓸었다 어머니도. 그리고 어머니 식사하시고 갔다고 좀만 드신대. 그래서 어, 생채 담은 건데 엄청 맛있어요. 거의 막 그러니까 어제 눈이 맞다 갔거든요. 큰 누나. 아유, 굿이라고. 다음엔 누나가 큰 누나 거지 반찬 한번 이거 할 때 우리 먹, 먹는 거 할 때 한다고 하더라고요. 누나. 맛있어 하니까. 응. 밥 잘했죠. 음. 되지, 되도 않고 질지도 않고. 음. 음. 묵은지. 음. 김치볶음밥. 음. 그 김치볶음이나 해, 해라나 봐요. 일단 잡채에다가 음, 소주 한 잔 해놨는데 뒤통수에 뭐가 나가지고 <laughs> 음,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다 밥 비벼 먹고 두, 두 번 비벼 먹었어요. 일요일날 아침 점심을 대접으로 두 번 두 번 배 엄청 나왔어요. 이 킬로그램 쪘어요. 이 킬로그램. 아, 내일부터 다이, 다이어트 하려고요. 아. 두 대접으로 비벼 먹었다는 아침, 점심 네 대접. 와, 저녁에는 저녁에도 막 밥 두 그릇에 라면에. 아, 일부러 조금 퍼온 거예요. 좀 퍼다 먹을 거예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음, 여기까지만 하고 음, 내일 맛집 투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표 잡채였습니다. 음, 뭐 그렇게 들어간 거 없는데 여기다 뭐 오뎅 넣어도 맛있고 음, 그럴 거예요. 참고해 주시면 돼지고기나 소고기 넣어도 맛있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 아이고, 음, 음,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 내일 뵙겠습니다.